남자친구한테 처음 만나서 이 얘기를 했어?
네.
근데 남자친구는 다 이해해주고 맞춰가는 거고.
네.
남자친구도 도움을 많이 주겠네.
제가 일기를 쓰기 쉽게 해주니까 저랑 데이트하면 다 제가 까먹는 것도 사진 다 찍어주고 그냥 오빠 이거 우리 뭐 했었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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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그러면 이거 했잖아 그러고.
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은 그건 너, 축 머금고 있다면 그건 너, 둥 울림이 생긴다면 그건 너.
그러니까 남친을 잊어먹지 않으려고 매번을 시작한 거네.
나는 더 숨을 쉬어요.
네.
일단은 그 일기 쓴 거 좀 우리가 볼 수 있나?
하루에 이제 또 일과를 마무리하고 쓰는구나.
지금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것밖에 못 봐요.
응, 응. 어휴, 글씨가? 네가 읽을래?
네.
네가 읽을래?
네.
어.
가까운 건 보여요, 나는. 워치나, 아, 워치 얘기하는구나. 아, 보면 진짜 많이 깊게 잔 게 40분, 딱 하루. 평소엔 0분, 8분. 와, 잠을 잘 못 자는구나, 승미가.
잠을 못 잔다고? 잠을 못 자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그리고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뭔가 생각하는구나. 이 잠을 아예 못 자네. 그리고 매일매일 그래서 좀 신경 쓰였었는데 계속 이걸 고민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며칠 내내 눈물이 나는 거야. 평소 계속 늘 항상 스트레스 하나 없이 살다 보니 고작 이런 거 가지고 우나 싶대. 근데 이건 해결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무엇이든 물어봐 나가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고민 엄청 했음. 아이고. 오늘은 매우 중요한 날이다. 승미가 KBS 조이에서 하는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하기로 했기 때문이다.